삼백십육 페이지입니다. 이게 보면 전라남도 영암군 삼포 삼포리에 여기 보면은 이것도 토지만 매각으로 나옵니다. 땅만. 근데 건물이 이렇게 있고 여기에 현장을 제가 가봤더니 이 건물이 이 동네가 있고 여기 집이 있고 집 앞에 주차장이 한, 한 백 대 정도 낼 수 있는 주차장이 앞에가 있고 그 다음에 이 차선 도로가 있고 그 맞은편이 뭐냐면 조선소더라고요. 여기가 조선소가 있고 이 차선 도로가 있고 그 다음에 주차시킬 때 있는 한 백 대 주차시키는 곳이 있고 거기 앞에 이제 집인데 제가 여기를 가봤더니 그 조선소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그 방을 하나 월세를 방을 얻어놓고 일을 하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이 집에 사시는 이 노인네가 무허가로 집을 몇 개를 만들었고 집을 빌려주는 집을 만들어 놓고 들었나? 그 월세를 받아서 쓰고 있는데 이분이 남의 땅에다가 이렇게 집을 지어놓고 월, 월세를 받고 살고 있었던 겁니다. 이것이 어떤다? 그 땅 주인이 빚을 지다 보니까 땅만 경매로 나와서 땅이 어떤다? 삼천팔백의 감정가인데 얼마였죠? 천칠백짜리를 어떤다? 이천백육십만 원 어떤다? 낙찰받은 겁니다. 낙찰받고 이게 지금 조금 뭐가 됐냐면 실수가 뭐냐면 거기에 거주하고 있는 노인네가 그렇게 여유가 없으신 분이야. 근데 우리 수강생한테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건 여유가 없으신 분 거는 우리 안 들어가는 게 아니다. 했더니 이제 가서 보니까 여유가 없는 것 같아갖고 협상을 해서 한 사오백만 원만 주면은 팔고 빠져나오려고 그랬더니 그, 그, 그것만 달라 그랬더니 노인네가 눈 깜짝 놀라면서 무슨 그런 돈을 달라고 그러냐, 그런 돈 없다고. 이제 하시다 보니까 할 수 없이 어떤다? 소송을 하게끔 된 겁니다. 소송을 했는데 여기는 소송이 워낙에 이게 작은 곳이다 보니까 조정위원도 없고 판사님이 직접 조정을 한 겁니다. 그러니까 일 년에 한 번 조정할 둥 말둥한 그런 동네다 보니까. 그래갖고 이 집에 있고 이 집에 있는 그 앞에가 이게 보면 그 집을 무허가로 지어갖고 집을 어떤다 보게끔 된 건데 그 사람한테 다 우리가 어떤다? 건물 철거하고 지료를 어떤다? 내놔라. 소송을 했더니 이 노인네가 누구한테 얘기를 했는지 컴퓨터로 해갖고 답변서를 쓴 건데 제가 보기에는 이 노인네가 무슨 법률 전문가 아니라 컴퓨터를 할 수 있는 사람에 따라서 자기 얘기대로 쳐달라고 해서 그런다? 그대로 한 겁니다. 자, 보십시오.
원고는 이 사건 토지를 대금 이천백육십만 원 낙찰을 받고 나서 청구 취지의 건물을 철거를 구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토지 지상에는 무려 오 개 동의 건물이 백육십 개 신축되어서 이를 시가로 한다면 평당 백오십만 원씩 가격을 볼 때 약 칠천오백만 원 정도의 건물 가격을 볼 것입니다. 위와 같은 사정에 비추어 볼 때 평균 낙찰되는 이천백육십구만 원 낙찰을 받고 칠천오백만 원에 상당하는 건물을 얻는다? 허물이라고 하는 것은 경제적 손실이 그 사이에 반하는 것을 일부의 원고의 가치 남용이라고 할 것입니다. 이렇게 어떻게 한다? 써서 답변서를 넣다 보니까 이게 바로 뭐로 해서 조정으로 결정이 된 거예요. 조정. 판사님 앞에 이제 우리 수강생이 간 거죠. 가가지고 얼마 얼마에 팔고 노인네가 나와가지고 돈이 없다. 그러니까 내가 이 땅을 사시 사는데 얼마 이상은 못 준다. 그러니까 얼마에 내가 살 수 있게끔 해주십시오. 이제 이렇게 어떻게 한다? 요구를 한 거예요. 그랬더니 판사님께서 우리 수강생한테다가 노인네 돈도 없고 아무것도 없지 않느냐. 그러니까 이런 이런 정도의 지금 노인네가 이 정도 돈을 만들겠다고 했으니까 이 정도에 어떤다? 받고 그냥 넘겨주는 게 어떻겠느냐. 이렇게 얘기하는 거니까 우리 수강생이 아 물론 그 노인네가 그렇게 말씀한 것은 제가 얘기를 듣고 처음에 갔을 때 이게 소송하지 않고 한 삼사백만 원만 더 줘도 넘겨주려고 했었는데 그것이 못 준다고 해가지고 소송까지 왔고 왔고 소송 비용 이런 비용이 다 드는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최소한도 저로서는 얼마 얼마 이상에는 양보할 수가 없습니다. 그러면 이제 얼마를 주면 되지 않느냐 그랬더니 얼마를 준다고 하더라도 양도소득세가 오십 퍼센트 나가다 보니까 그 노인네 없으면 그 정도 준다고 해도 나한테는 돈이 남는 것이 하나도 없는 거 아닙니까? 이런 식으로 이제 노인네는 재판장에서 노인네들은 돈이 없고 내가 있는 돈 다 내도 내놔봐야 그밖에 못하겠다. 우리 수강생 그 돈 다 줘봐야 내가 받아서 양도세 반 내고 취등세 내고 저기 뭐 등기비용 내고 나면은 왔다 갔다 차비도 안 남는 거 아니냐. 그러니까 나는 그 돈이 할 수가 없지 않느냐. 그러니까 나는 철거하라고 할 수밖에 없지 않느냐. 이렇게 얘기를 하니고 둘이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판사님께서 자, 아까 우리가 낙찰을 얼마에 받았다 했죠?
이천백육십육.
이천백육십만 원에 낙찰 받았죠? 이 판사님이 판결을 내린 겁니다. 이게 원고들은 피고로부터 이천오백만 원을 지급받음과 동시에 피고의 제일 항 기재 토지에 관하여 이천십 년 칠월 십일일 매매를 원인으로 한 소유권 이전 등기를 진행한다. 이렇게 돼 있죠.
네.
이천백육십만 원을 낙찰을 받아서 얼마를 주는데 이천오백에 파는 거죠.
이천
취등록세하고 양도소득세라면 땡땡 되는 거죠. 그럼, 그렇죠.
네.
소송비용에다가. 그렇잖아요. 피고는 원고에게 사백만 원을 이천십칠 년 구월 이십일까지 지급한다. 만일 피고가 위 지급기일까지 원고들이 위 돈을 전부 지급하지 않은 경우에는 원고들을 미지급 전액에 대하여 지체일 다음날부터 다음날까지 연십일 등을 더하여 지급한다. 다시 말하면 땅 가격은 이천오백만 원으로 치고 별도로 그러니까 취하시키는 위로금으로 사백만 원을 들어간다? 별도로 주라고 판결문을 내릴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우리 수강생이 그때 한 사백만 원만 줘도 내가 하겠다고 했는데 그걸 안 준다고 해서 여기까지 온 게 아닙니까? 지금 우리가 이천백육십만 원 주고 사도 취등록세에다가 등기 이용비에다가 소송비용 낸다고 하면은 우리 이천오백만 원이 다 들어간 게 아닙니까? 그러면 돈이 남는 게 없지 않습니까? 이제 이천구백만 원을 준다고 하더라도 양도소득 때 우리 내야 된다 그러면 돈이 남는 게 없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안 하는 게 아니라 못 하는 겁니다. 하니까 하나님이 할 수 없이 어떤다? 이런 식으로 땅값을 이천오백을 줘라. 그 다음에 어떤다? 사백만 원 별도로 어떤다? 일억으로 별도로 줘라. 이렇게 어떤다? 판결을 내는 게 아니냐 이런 얘기죠. 제가 얘기하는 게 그런 수건은 짜지 않는 게 좋다. 우리 저기 뭐야 이은경 여사님이 낙찰받은 게 이렇게 마른 수건이 아닌가?
몰라요. 젊은 사람들이니까 무슨 할머니가 한두 사람 손대면
아니 근데 그건 내가 보면 없다고 얘기를 하는 거고 집이 좋거든요 거기는. 집이. 그렇기 때문에 이 경우는 그 집 비용을 몇백, 일, 이백만 원 주고 내보내서라도 그 집과 땅을 다른 사람에게 팔아도 일, 이 년 걸리지만은 수익은 충분히 생길 수 있는 거예요.
아니 난 천만 원 다 주려고 그래갖고 그래서 그 집 해주면 팔백만 원 줘서 되겠어요.
하여튼 그거는 뭐 이 여사님이 알아서 하시는 거죠.
알아서 하긴 원장 저기 교수님 따라가서 해주지. 아무도 안 따라가지고.